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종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컨텐츠는 탄도탄 추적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탄도탄 추적함은 이지스 레이더보다 훨씬 더 우수한 레이더를 가지고 있습니다. 놀랍죠? 제가 항상 언론에서 맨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북한의 탄도탄도 잡는 이지스함 막 이러면서 이지스함이 탄도탄을 탐지하고 추적하고 요격까지 하는 그런 것만 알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지스함보다 탄도탄 추적을 훨씬 잘하는 그런 배가 존재합니다. 그게 바로 탄도탄 추적함인데, 과연 탄도탄 추적함은 어떤 애인지 한번 오늘 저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탄도탄 추적함입니다. 일단은 탄도탄 추적함의 정의는 이거예요. 위성이나 탄도탄의 발사 및 비행 궤적을 탐지하고 추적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된 함정입니다. 이 함정은 다섯 개 나라만 가지고 있어요. 미국, 중국, 프랑스, 인도, 러시아 이렇게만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왜 생겼냐? 미소냉전이 한참일 때 서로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대한 제한 협정을 맺었잖아요. 얘네가 진짜로 협정을 이행하는지 이행하지 않는지 실제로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실 탄도탄 추적함은 얘네들이 제대로 약속을 이행하고 있는지 아닌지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배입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탄도탄 추적함의 가치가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예요. 왜냐면 일단 첫 번째로 탄도탄이라는 걸 개나 소나 다 가지는 시대가 됐어요. 탄도탄이 없는 나라가 없잖아요, 거의. 그 탄도탄이 날아왔을 때 위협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탄도탄 추적함의 가치가 올라간 거고요. 두 번째로 위성의 가치가 좀 많이 올랐어요. 예전에는 위성이라는 게 지구 궤도를 돌면서 평화적인 용도로 많이 쓰였다면은 최근에 위성은 군사위성에 가까워졌잖아요. 심지어 민간 위성도 말이 민간 위성이지 공군이 관할하고 있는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유사시에 그런 위성의 움직임을 알아야 자국의 안보를 지킬 수 있다라는 판단 하에 이 탄도탄 추적함의 가치가 나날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구성은 이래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엔에스 하워드 로렌젠호 이거하고 유에스엔에스 인빈시블 이렇게 딱 두 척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좀 많습니다. 원만급 탄도탄 추적함 여섯 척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같은 경우는 한 척 갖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서 서술을 안 했는데 인도도 두 척 갖고 있다곤 합니다. 근데 오늘 얘기는 탄도탄 추적함 얘기인데 하워드 로렌젠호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왜냐면 하워드 로렌젠호가 여기 있는 배 중에서 가장 최근에 나왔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스펙은 이래요. 만재배수량 만 이천팔백사십오 톤이고요. 이십 노트에 승조원 팔십팔 명, 그리고 코브라 킹 레이더 시스템의 레이더를 두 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 노트 정도 되고요. 일단은 얘는 전투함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탄약이나 이런 게 안 들어가죠. 대부분 이제 연료를 넣기 때문에 항속거리가 상당히 긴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레이더를 운용을 하는 배기 때문에 추진체계에 들어가는 제너레이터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승조원 팔십팔 명이라고 돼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승조원 팔십팔 명 중에서 좀 정보사 소속인 사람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레이더고 탐지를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은밀한 구석이 많은 그런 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레이더들이 이름이 코브라 킹 레이더 시스템입니다. 각자 이 레이더 하나하나가 이제 코브라 킹이고요. 이 레이더를 운용하기 위한 전체적인 시스템이 코브라 킹 레이더예요. 이 코브라 킹 레이더가 어떤 건지는 이제 뒤에 좀 서술을 할게요. 일단은 하워드 로젠함은 정말 무식할 정도로 거대한 레이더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이 레이더의 이름이 코브라 킹 레이더고요. 이 레이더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에 의하면 에이사 레이더고요. S밴드와 X밴드를 동시에 사용하는 듀얼 밴드 레이더입니다. 이 레이더의 성능은 구체적인 데이터가 나온 게 하나도 없어요. 에이사 레이더고 듀얼 밴드 레이더다, 이 정도만 얘기를 하고 나머지는 비공개입니다. 근데 추측은 할 수 있어요. 이 레이더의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는. 그거는 바로 어떻게 추정하냐? 이전 모델인 코브라 주디 레이더로 이 레이더의 우수함을 어느 정도 가늠을 할 수 있어요. 이 코브라 주디 레이더는 어디에서 썼냐? 옵저베이션 아이슬란드라는 배가 있는데 걔가 퇴역하고 난 다음에 새로 나온 신형함이거든요. 옵저베이션 아이슬란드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뒤에 이렇게 레이더가 이렇게 달려있는 요런 시스템이거든요. 이 뒤에 달린 이 레이더의 이름이 코브라 주디 레이더입니다. 이 코브라 주디 레이더는 스펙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얘가 신형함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코브라 주디 시스템보다는 더 우수하고 그리고 탐지거리가 더 높다라는 건 알 수 있겠지. 그러면 코브라 주디 레이더는 그러면은 성능이 어느 정도냐? 비슷한 시기에 나온 레이더가 스파이원 레이더예요. 그래서 스파이원 레이더랑 비교해서 사실 더 우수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이렇게 성능이 좋으면 차라리 이 레이더를 이지스함에다 박으면 되지 않냐? 이지스함이 있는데 얘가 그럼 왜 필요해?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도 맨 처음에 찾아볼 때 좀 그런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탄도탄 추적함이 독립적으로 필요하지? 이지스함이 탄도탄을 못 잡는 게 아니란 말이야. 심지어 이지스함은 탄도탄을 요격까지도 할 수 있단 말이야, 최근 사양은. 근데 굳이 얘가 왜 필요할까? 당연하겠지만 이지스함은요, 전투함입니다. 근본적으로 이지스함은 전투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전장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특징입니다. 여기서 다양한 전장 환경이라는 건 대함, 대공, 대잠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걸 말해요. 그 중에 대공 임무 관련해서 이지스함이 가장 많이 주목을 받는 건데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이지스함의 가장 큰 역할은요, 함대를 지키는 겁니다.
탄도탄을 방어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오해해요. 그래서 이지스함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은 탄도탄 요격은 어디까지나 부가적인 임무예요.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탄도탄의 위협이 좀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탄도탄은 탄도탄만 탐지 및 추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이지스함한테 너무 과중한 임무를 주면은 다른 임무들이 소홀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탄도탄 추적함이 있는 거고요. 이 탄도탄 추적함이 있기 때문에 이지스함의 부담을 좀 줄여줄 수 있어요. 탄도탄 방어가 함대를 지키는 게 아닌가요? 움직이는 함대를 탄도탄이 어떻게 공격을 할 것인가부터 좀 고려를 해야겠죠. 그러면 움직이는 함대를 제대로 탄도탄으로 공격하기가 아직까지도 어렵고요. 탄도탄은 일단 기본적으로 육상에 있는 적의 주요 거점을 노리는 데 사용하는 거라서 이지스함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그 임무랑은 조금 괴리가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탄도탄 추적함이 만약에 이제 적이 탄도탄을 발사를 했어. 그럼 탄도탄 추적함이 이 탄도탄을 추적을 해서 이 데이터를 이지스함한테 줘요. 그럼 이 이지스함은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기가 요격을 하면 돼요. 탄도탄 추적함의 장점이 이겁니다. 이거는 풍문인데 이 탄도탄 추적함이 합동 교전 능력도 가지고 있다는 풍문이 있거든요. 어디까지나 풍문이긴 한데 이 합동 교전 능력은 뭐냐, 보통은 이 탄도탄 추적함이 먼저 표적을 잡으면 그 표적 데이터를 공유를 해요. 그럼 공유를 한 걸 바탕으로 이 이지스함이 다시 이제 여기를 조사를 해가지고 발사를 해서 요격하는 그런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이 탄도탄 추적함이 추적을 해. 그리고 이 탄도미사일의 데이터를 알려줘요. 그걸 이지스함한테 전달해. 이지스함은 단지 미사일만 쏴요. 이 뭐 레이더를 켜서 이제 조사를 하거나 그런 과정이 없이 그냥 미사일만 쏴요. 이 요격 관련된 이 데이터 있잖아요. 이 데이터를 탄도탄 추적함이 미사일에게 데이터를 얘가 직접 줘서 요격을 하는 방식. 그게 합동 교전 능력이거든요. 그게 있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 탄도탄 추적함에 이 레이더가 얼마나 뛰어나길래 이 정도 능력까지 가능하냐. 공개된 정보는 이 정도입니다. 지금 이거는 비슷한 시기에 개발된 코브라 주디 레이더, 그러니까 에이엔에스피큐 십일 레이더와 이 최신 사양의 스파이 원 디 레이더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은 페사 레이더라서 그럴 수 있어요. 소자가 세 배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공개된 탐지 거리는 이 에이엔에스피큐 십일은 탐지거리만 삼천칠백 킬로미터 이상이에요. 그리고 스파이 원 디 같은 경우에는 탐지거리가 구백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됩니다. 벌써 여기서부터 이제 네 배가량 길어요. 소자가 더 많아서 탐지거리가 네 배 더 가량 긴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지스함 같은 경우에는 함 내에서 생산한 전력을 레이더가 사용하기도 하고 다른 장비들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에이엔에스피큐 십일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이 탄도탄 추적함의 전력을 온전하게 얘가 사용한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에이엔에스피큐 십일이 사용하는 레이더가 훨씬 더 많아요. 제가 이래가지고 레이더가 출력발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러 사항을 고려해가지고 탐지 거리만 좋으면 장땡이다는 아니지만은 기본적으로 레이더라는 건 출력을 높이면 더 먼 거리를 탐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에이엔에스피큐 십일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멀리서 추적하고 탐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예요. 팔십 년대 기술 기준으로도 에이엔에스피큐 십일이 지금의 스파이 원디 레이더보다 성능이 우수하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는 추측을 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스파이 식스 레이더가 알레이버크 플라이트 쓰리에 이제 탑재가 돼 있잖아요. 일단은 코브라 킹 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에이사 레이더고요. 듀얼 밴드 레이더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단순하게 생각해도 스파이 식스 레이더보다 코브라 킹 레이더가 탐지 거리 및 그리고 추적은 우수할 거예요. 이거는 거의 뭐 기정사실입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스파이 식스 레이더가 성능이 너무 구리다, 얘만 성능이 너무 좋다라고 하기에는 약간 좀 성급한 게, 앞서 말했듯이 이지스함은요, 사면에 레이더를 장비해서 전방에 있는 목표를 탐지하는 게 목표예요. 다만 이 코브라 킹 레이더는 성능이 굉장히 좋은데 오로지 탄도탄 탐지 및 추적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이거 좀 잘못 적었는데 오로지 위성하고 탄도탄 탐지 및 추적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얘로 항공기 탐지하는 건 조금은 힘들다. 그러면 탄도탄 추적함에 활약이 있냐? 당연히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걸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하워드 로렌젠함이 북한이 탄도탄을 쏜다는 정보를 입수해가지고 서해에서 이 탄도탄을 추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언론에서는 천 킬로미터로 돼 있는데 천 킬로미터보다 훨씬 넓어요. 나는 왜 언론에서 그냥 천 킬로미터만 이렇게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거보다 훨씬 넓어요. 이런 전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조금 더 연도를 돌려가지고 보면은 소련의 탄도탄도 이 탄도탄 추적함이 확인을 했다고 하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의문이 들 거예요. 이거 우리도 가지면 안 되냐? 왜냐면 우리나라는 앞서 말했듯이 무슨 이지스함을 하나 건조를 하면 아 이제 이걸로 북한의 탄도탄을 막을 수 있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 번 말하지만 이지스함의 본질은요, 해상에서 다양한 위협을 상대로 함대를 지키는 겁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제 우리 남한은 묘하게 이지스함을 탄도탄을 탐지하고 요격하는 물건으로 잘못 생각을 해요. 부가적인 임무를 주임무로 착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바다의 한 척 이상은 항상 한반도 공역과 해역을 감시하는 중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예산이 허용된다면 탄도탄 위협이 보다 실질적인 위협인 우리나라 입장에선 이런 탄도탄 추적함 한두 척 정도 보유하는 게 이지스함의 임무 부담을 좀 줄여주는 거라서 저는 그렇게 나쁜 선택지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이지스함들이 탄도탄 추적 임무 그리고 이제 북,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좀 많이 혹사한다는 거는 이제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런 부담을 좀 줄여주는 용도로 이런 배 한두 척 정도 운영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얘가 해상에서 움직이는 쉽게 말해서 레이더 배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레이더 자산들은 바다로 좀 옮기는 게 맞다고 생각한 이유가, 일단 지상은 전력이 충분히 공급되고 더 안정적인 빵빵한 출력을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적의 공습에 일 순위로 타격되는 대상이거든요. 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움직이다 보니까 지상에 있는 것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고급 정찰 자산들은 바다에서 움직임이 있는 배에다가 넣는다거나 항공기로 좀 많이 하거나 그렇게 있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지상에 있는 레이더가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당연히 필요해요. 그런 것들도 당연히 필요한데 제가 말하는 건 그런 애들도 필요한데 고급 정보 자산들은 바다나 아니면 공중에서 이제 운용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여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도 좀 여유가 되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 뿅!